어, 성경은 관계의 책입니다. 어, 하나님은 어, 삼위일체로 존재합니다. 어, 한 하나님이면서 성부, 성자, 성령 어, 삼위로 계십니다. 어, 삼위일체를 보면 이 삼위일체는 하나님이 관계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잘 증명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이런 말씀을 나누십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이것은 관계의 하나님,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이 사람과 관계 맺기 위한 최초의 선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관계 맺기를 원하셨습니다. 흙으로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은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과의 관계를 단절시킨 것이 아니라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관계의 하나님께서 사람과의 단절된 관계를 보고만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관계를 단절시킨 사람이 관계를 회복해야 함이 옳으나 그 사람에게는 관계를 회복시킬 자격도 능력도 없었습니다. 관계를 단절시킬 장본인이 사람인데, 그런데 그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죄로 인하여 단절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백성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것이 바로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를 풀어 설명하자면 죄를 범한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두 팔 벌려 환영하며 맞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목제를 다른 말로 관계의 회복이다, 샬롬이다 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 회복, 샬롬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화목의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관계 회복의 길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레위기에서 오 대 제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음, 오 대 제사에서 번제의 제물은 흠 없는 수컷으로 제한됩니다. 번제를 드리는 예배자는 반드시 가축 중에서 흠이 없는 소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수컷만 드려야 합니다. 그러나 화목제물은 암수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함께 일 절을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아멘.
화목제의 제물을 보시면 흠없는 수컷도 당연히 드릴 수 있거니와 암컷도 포함이 됩니다. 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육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여기 보시면 양을 이야기하면서도 양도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이 없으면 괜찮습니다. 어, 십이 절은 염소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소나 어, 양이나 염소나 화목제물로는 암수 상관없이 드릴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수컷만이 아니라 암컷, 암수 상관없이 드리라고 하실까요? 이 화목제는 이 번제에 비해서 더 자주 드려진 제사입니다. 그렇다면 흠없는 수소가 귀한 가정에서 번제물로도 흠없는 수소를 드리고 화목제물로도 흠없는 수소만을 드리는 것은 상당히 어려웠을 것입니다. 모든 제사에 수소를 다 드리면 짐승의 번식이 중단되는 위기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화목제물로 암수 상관없이 소나 양이나 염소를 드린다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죄로 인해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 이 샬롬, 관계의 회복을 위한 대상은 남자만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남자, 여자 포함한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화목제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가 화목제물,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남편과 아내, 부부가 화목제물로 드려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교회에는 부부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가정이 많습니다. 아직까지 부부가 함께 신앙생활하지 않는 어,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도 제목이 이거죠. 하늘샘 교회 모든 부부가 함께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먼저 장로님들께서 이것에 대하여 모범을 보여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 때마다 이 장로님들이 아내와 함께 앉으셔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본이 됩니다. 어떤 교회의 경우에는 남편과 아내가 본당 앞까지는 함께 오다가 본당을 들어오면서 이쪽 저쪽으로 갈라지는 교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잠시 이산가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배가 마치면 가족 상봉이 이루어집니다.
저는 왜 그렇게 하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부부가 함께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부부가 함께 하나님의 관계 회복, 샬롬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부가 하나님과 회복하면 부부의 관계도 회복됩니다. 부부의 관계가 회복되면 자녀의 관계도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화목제의 예배자는 번제와 같이 제물의 머리에 안수를 하고 제물을 죽입니다. 그러면 화목제의 제사장은 제단을 돌면서 사방에 피를 뿌립니다. 번제와 화목제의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번제는 가죽을 제외한 제물 전부를 번제단에 불태웁니다. 그러나 화목제는 제물 전부를 불태우지 않습니다. 자, 우리 삼 절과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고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멘. 어, 구 절과 십 절 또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도 같은 말씀이 나타납니다. 방금 같이 읽었던 것은 소를 화목 제물로 드릴 경우고 그 다음은 양, 또 염소를 드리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방법은 동일합니다. 화목제의 독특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사장이 번제단에 태우는 것은 내장을 덮고 있는 기름과 콩팥과 간의 꺼풀입니다. 왜 내장의 기름과 콩팥 이것을 번제단에 태울까요? 여러분, 내장에 덮인 기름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 내장이 서로 엉기지 않는 음, 기능을 합니다. 만약에 내장에 기름이 없다면 약 십 미터나 되는 이 짐승의 이 창자들이 서로 엉기게 됩니다. 그럼 콩팥은 어떤 기능을 합니까? 콩팥은 음식의 노폐물을 처리하고 재흡수할 것과 방뇨할 것을 구분합니다. 특히 콩팥은 몸 안에 독소들이 콩팥으로 모이는데 콩팥이 이 독소를 해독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장의 기름과 콩팥이 짐승의 크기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역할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내장의 기름과 콩팥은 장기의 기능을 원활하게 할 뿐만 아니라 독소를 해독하면서 생명을 보존합니다.
성경을 보면 이 콩팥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시편 칠, 칠 편 구 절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신나이다. 이거 보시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이 나옵니다. 시편 이십육 편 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여기 마음과 양심이 콩팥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은 사람의 마음과 양심으로 대표되는 그 내장의 기름과 그리고 콩팥을 제단 위에 불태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가 무엇일까요? 예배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양심, 즉 중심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예배자로서 하나님께 중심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동시에 세상을 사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중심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동시에 물질을 사랑하면 이것 또한 중심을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이 없는 예배, 하나님은 중심이 떠난 예배는 받지 않으십니다. 어, 지난주 피택 집사 교육을 하면서 음, 제가 어, 시작하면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어, 일주일 동안 어떤 찬양을 하셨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찬양한 것이 있으면 함께 나누고 찬양을 하면 좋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어떤 찬양을 하였습니까? 물었는데 그 순간 얼음이더라고요. 아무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바쁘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일주일을 바쁘게 살았는지 찬양이 생각이 안 나는 거죠. 바쁘게 살면 중심이 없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전에 우리 중심에 있는 세상적인 생각, 우리의 자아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 중심이 살아있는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제사장은 내장의 기름과 콩팥을 제단에 태웁니다. 음, 성경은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 찌니 이는 화제로 음식이니라. 어, 화목제에서 화목제물을 표현할 때 아주 독특한 표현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음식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음식입니다.
번제라든지 다른 제사를 보면 향기로운 냄새, 이 정도는 표현이 되는데 음식이라는 표현은 없어요. 화목제물에 있어서 아주 독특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 화목제물이 음식이 되는 거죠. 하나님과 예배자 사이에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예배자가 하나님께 이 음식을 드림을 통해서 관계가 화목하게 되고 샬롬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어, 모든 관계의 우선순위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모든 관계의 우선순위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사람들과의 관계가 화목되지 않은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가 믿음 안에서 또 신앙 안에서 성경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사람들과의 관계가 화목되지 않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나에게 있는 거예요. 내가 문제라는 거죠. 내가 바뀌지 아니하면, 내가 변화되지 아니하면, 내가 하나님과 화목되지 아니하면 결코 다른 사람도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화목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여기 보시면 화목제물이라는 단어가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날마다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셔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을 확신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날마다 회복되는 거죠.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된 것도 화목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으면 되죠. 이것을 내가 신뢰하고 이것을 잊지 말고 예수님이 화목제물 되셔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화목하게 해주셨다는 것을 잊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어, 번제는 제물의 모든 것을 불로 태워야 하지만 화목제는 내장에 덮여있는 기름, 콩팥만 태우고 고기는 태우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고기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화목제물 중에서 특별히 가슴, 짐승의 가슴 부분과 오른쪽 뒷다리는 제사장에게 드립니다. 이 제사장의 몫입니다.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는요. 자, 그러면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는 제사장에게 드립니다. 남아있는 고기들이 있잖아요. 그 고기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아멘. 자, 예배자는 제물을 드린 다음 다음 날까지 그 제물을 그대로 두면 안 됩니다. 내가 내일 먹어야지 하면서 그것을 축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어, 만약 어떤 사람이 황소 한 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리기 위하여 가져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가 황소의 머리 위에 안수하고 황소를 잡습니다. 제사장은 그 황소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황소에 있는 내장의 기름, 황소의 콩팥, 그것을 제사장은 제단에 불로 다 태웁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황소의 가슴과 황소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드립니다. 이제 남은 황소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네. 황소에 지금 앞다리가 있습니다. 황소의 뒷다리 중에 왼다리도 있습니다. 지금 이 남아있는 이게 상당한 양입니다. 이것을 하루에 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내일 아침까지 보관할 수 없습니다. 하루에 남은 고, 이 제물의 고기를 다 먹으러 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눠 먹어야 되죠. 혼자 먹을 수 없습니다. 함께 먹어야 합니다. 할 수 있는 대로 많은 사람들과 함께 먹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배자는 가족을 부릅니다. 친척을 부릅니다. 이웃을 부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배자와 관계가 단절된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최근 들어가지고 이 예배자와 불편한 사람도 있을 것 아닙니까? 근데 관계는 불편한데 지금 황소 한 마리를 앞에 놓고 모두 둘러앉아 있어요. 황소가 이 사람과 이 사람을 연결하는, 예배자와 가족을 연결하고 예배자와 친척을 연결하고 예배자와 이웃을 연결하는 화목제물이 된 거죠. 여러분, 황소를 화목제물로 드리는 사람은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한 사람의 섬김으로 많은 사람이 소고기를 먹을 수 있는 것이죠. 오 대 제사 중에서 예배자가 다른 사람과 함께 제물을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유일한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그래서 화목제를 일종의 거룩한 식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약의 이 화목제는 신약의 성찬과 맥을 같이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찬식을 통해서 함께 떡을 먹고 함께 포도주를 마심으로 식사에 참여합니다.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는 사람은 이 거룩한 식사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찬은 세례를 받은 자만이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떡을 먹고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는 것은 어린 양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 위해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샬롬으로 평안한 관계가 회복되지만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도 이 성찬을 통해서 관계의 회복, 샬롬으로 회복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성찬에 참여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샬롬의 관계로 회복될 뿐만 아니라 함께 성찬에 참여하는 성도와의 관계도 회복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의미를 우리가 꼭 기억하면 저는 참 좋겠습니다. 우리가 성찬을 하고 일 년에 몇 차례 성찬을 하지만 여전히 같은 식사에 참여하지만 관계는 여전히 불편한 관계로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같이 성찬에 참여하는데 지금 내 옆에 앉은 배우자와 같은 성찬에 참여하는데도 부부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을 수 있어요. 지금 자녀와 함께 성찬에 참여하고 있어요. 부모와 자녀가 같은 식탁에 앉아 있는데 이 거룩한 식사에 참여하는데도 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불편합니다. 지금 목자와 목녀와 목원이 한 곳에 앉아가지고 성찬을 하는데도 왠지 불편한 부분이 있는 거죠. 여러분, 성찬은 거룩한 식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할 뿐만 아니라 성도와 성도의 관계도 화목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화목제는 세 가지 형태로 나눕니다. 감사제와 서원제와 자원제입니다. 감사제는 뜻하지 않는 복이나 구원에 대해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드리는 것입니다.
서원제는 말 그대로 맹세한 것, 내가 간구하면서 맹세하였고 그 맹세로 인하여 받은 복이나 구원에 대하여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드리는 것입니다. 자원제는 어떤 구체적인 복과 구원과 무관하게, 자원제는 어떤 내가 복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구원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이 감사제와 자원제와 이 서원제, 이 세 가지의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단어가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화목제는 어떠한 제사냐면은 의무적으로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우리 한 번 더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여기 보시면 화목제물을 감사함으로 드리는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목제는 자발적으로 드리는 감사 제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배의 자리로 나오면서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드리는 감사가 있습니까? 우리가 드리는 감사헌금이 화목제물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십일조와 주일헌금은 의무헌금이에요. 성도라면, 세례를 받은 성도라면 십일조와 주일헌금은 의무헌금이에요. 이거는 내가 자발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마땅한 성도의 의무입니다. 그래서 이건 의무헌금이에요. 그러나 감사헌금은 의무헌금이 아닙니다. 감사헌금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에 대하여 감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구원에 대하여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이죠. 어, 우리는 예배의 자리로 나오기 전 지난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복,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구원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이라는 복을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주일을 과연 맞이할 수 있을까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건강이 좋지 못하여 병원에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주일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건강이라는 복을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이거 하나만 생각해도 우리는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한 주간 하나님 베푸신 복을 생각해 보세요. 최근에 성도들이 드린 감사 헌금을 보면서 여러 가지 감사의 제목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감사의 제목들이 있었습니다. 목장 사진 콘테스트에 시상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목장 사진 콘테스트 있었지 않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감사였습니다. 또한 연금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올해부터 아마 연금을 받으시는 성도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연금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감사한 걸 읽었지만 이 연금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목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결혼 기념일에 감사합니다. 똑같은 주일에 동시에 결혼 기념일이 몇 가정이 있었습니다. 목장 소풍을 통해 서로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일날 목장 소풍이 있었는데 그것을 통해서 서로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대학 수시 합격을 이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시는 어, 수, 수능은 다음 주지만은 수시 합격에 대한 어, 감사의 제목입니다. 영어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시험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영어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었다는 것이죠. 일주일을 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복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그 복을 기록하고 그것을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성도가 드릴 수 있는 것이 바로 감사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성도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감사로 드리는 예배와 그렇지 않는 예배가 과연 같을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화목합니까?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이상이 없습니까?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는 막힘이 없습니까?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는 맑음입니까? 만약 하나님과의 관계에 이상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화목되어 샬롬을 이룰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십자가 앞으로 나오십시오. 지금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지금 십자가를 붙드십시오. 그리하여 십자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기를, 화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리에 함께 일어나셔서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